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박은빈과 강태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 20일 오후 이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7회 방송을 앞두고 선공개 영상을 공개했다. 이날 공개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선공개 영상에서 우영우, 박은빈은 이준호, 강태오, 최수연, 하윤경, 권민우, 주종혁 등과 함께 현장을 확인하기 위해 한 차에 탑승하게 됐다. 이날 박은빈은 강태오와 하윤경 사이에 앉게 됐다. 이 과정에서 그는 아주 그냥 선남선녀다. 준호가 최수연 변호사 좋아하는 것 같지 않냐라는 주종혁의 말을 떠올리게 된다. 결국 박은빈은 이준호를 향해 저랑 자리를 바꾸겠습니까? 선남선녀가 나란히 앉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하며 자리를 비킨다. 결국 강태오는 자리를 이동해 하윤경과 붙어 앉게 된다. 이를 지켜보던 주종혁은 우영우 변호사가 뭘 좀 안다라며 밝은 표정을 보인다. 반면 강태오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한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박은빈과 강태오는 러브라인을 조심스럽게 형성해가고 있다. 특히 강태오가 박은빈을 향한 마음을 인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첫 방송을 시작한 이후 꾸준히 시청률이 상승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뿐 아니라 우영우 친엄마의 정체, 태수미, 진경와 한선영, 백지원, 우광호, 전배수 사이 얽혀있는 과거와 비밀 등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